우리가 가정이 그래도 바깥 사회보다는 화목하잖아요, 가족이. 만약에 가족을 개인의 생존을 개인이 책임지는 한국 사회 운영 방식처럼 가족을 운영해 보십시오. 어떻게 되겠습니까? 돈 제일 잘 버는 아버지는 매일 들어와서 혼자 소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겠죠. 또 삼형제 중에 그 다음으로 돈 잘 버는 맏형은 집에 와서 매일 삼겹살 먹고, 나머지 두 형제는 돈 잘 못 버니까 라면으로 때우고, 돈을 못 버는 아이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사람들은 굶겠죠. 고기 좀 얻어먹든 라면 좀 얻어먹으면서 겨우겨우 살아가겠죠. 그 가족이 화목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가족을 그런 식으로 운영하지 않아요. 아버지가 혼자 돈을 벌더라도 그 돈을 모두를 위해 씁니다. 가족 공동체. 그러면 그건 화목하죠. 정상적인 가족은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겁니다. 사회도 가족처럼 운영하자는 거죠. 국가나 공동체가 책임지고, 그러면 사람들이 화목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런 시스템의 예로 이제 북유럽 사회도 많이 예를 들고 있고, 요즘에 기본소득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, 여기에 대해서는 여기 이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더 연구를 하셔서 무엇이 좋은 건가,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기본 원칙은 이렇게 가야 된다는 겁니다. 이제 왜? 우리 인류가 개인의 생존을 책임질 수 있을 정도로 풍요로운 수준에 도달했어요. 생산력도 높아졌고, 이제는 파이를 나누고 사람들이 생존 불안, 존중 불안에 떨지 않는 사회를 만드는 게 우리 인류의 과제가 돼야 된다. 그럴 때 우리가 가짜 행복, 가짜 자존감 같은 거 쫓지 않고 진짜로 자존감이 높아지고 진짜로 행복해지는 그런 사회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